오늘 본문에서는 십일 절 말씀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관주를 보시면 어떤 사본에는 인자가 온 것은 잃은 자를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제 우리가 작은 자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봤고요. 오늘 이어질 말씀도 잃은 자에 관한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에서 보면 서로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잃은 양 한 마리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절을 보시지요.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인간적인 기준으로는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마치 양 아흔아홉 마리보다 양 한 마리가 더 소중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객관적이고 계산적인 논리에 익숙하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세상적인 계산의 논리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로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는 그저 많은 것 중에 하나니까 무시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것이 내 자녀라면 하나라도 절대로 무시하지 못하는 것이죠. 자녀가 열 명이 있다고 해도 하나하나가 다 귀한 것입니다. 만약에 열 자녀 중에 하나를 잃는다면 뭐 아홉이 있으니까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하실 부모님이 계실까요? 우리가 보기에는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녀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한 마리를 찾도록 찾아 헤매는 이 목자의 심정이 바로 우리 주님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잃은 양을 찾으면 기쁨이 아주 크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절 보십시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것을 다시 찾아본 사람들은 그 기쁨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우리는 소중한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 가치를 잘 모를 때가 많죠. 그러나 그것을 잃었다가 다시 찾으면 비로소 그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돈도 건강도 명예도 신앙도 우리가 그것을 한번 잃었다가 찾으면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자, 이 말씀은 잃었다가 다시 찾는 기쁨이 얼마나 큰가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것처럼 작은 자 하나도 잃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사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한 영혼도 잃어버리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공동체 안에서 혹시 시험에 들거나 낙심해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 지체들이 없는지 잘 살펴보고요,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그 한 사람이라도 잃지 않고 모두 신앙을 잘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돕고 세워가는 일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 중에는 잘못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죄를 범하는 사람을 보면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죄를 범하면 가장 먼저 그 사람에게 가서 권면해야 합니다. 가끔 누군가가 잘못을 하면 그 사람에게 먼저 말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람의 잘못을 말하거나 일러 바치는 경우가 있죠. 자, 이것은 그 사람과의 관계도 깨뜨리게 되고요. 문제도 더 어렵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일단 누가 잘못을 저지르면 그 사람에게 가서 먼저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권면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듣지 않으면 증인들을 데리고 가서 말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시죠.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심 어린 충고를 듣지 않으면 보다 객관적인 상황에서 판단할 수 있도록 사람들이 배석한 상황에서 그 문제를 다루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이것이 공식적이 되기 위해서는 두 사람 내지는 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증인들이 참석한 가운데에서도 권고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는 공동체에서 공개적으로 문제를 다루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 보십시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결국 개인의 문제가 공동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이 일에 대해서 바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만약에 공동체의 지도도 따르지 않는다면 결국은 그 사람을 공동체에서 배제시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 인간인지라 잘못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혹시 그런 일을 보면 우리가 정말 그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개인적으로 가서 충고하고 권면해야 합니다. 이런 배려에도 그 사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절차를 따라서 올바르게 치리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교회는 그 사람을 보호하기도 해야 되지만 정당하게 그 사람을 치리하는 것도 교회가 가지는 권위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권면과 치리의 권위를 바르게 사용함으로써 교회의 거룩함과 건강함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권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십팔 절 보십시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땅과 하늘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권위는 단지 세상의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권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땅에서 일하지만 그것은 하늘에까지, 즉 영원의 문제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로 대단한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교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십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이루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것이 매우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은 중보기도의 필요성과 합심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교회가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우리는 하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이렇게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일들을 실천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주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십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이곳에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시고 임재하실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깊이 체험하는 방법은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죠. 이렇게 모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 주신 이 영적인 권위와 축복을 기억하면서 모여서 함께 기도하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고 기도의 능력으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잃은 양 한 마리와 같은 저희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낙심하거나 시험에 들어서 믿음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은 없는지 잘 살펴보게 하시고 잃은 양 한 마리를 소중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그 영혼들을 잘 품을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모이기를 힘쓰고 늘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셔서 살아계신 주님께서 함께 하심과 기도를 통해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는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게 해 주옵소서. 사순절을 더욱 경건하게 지내게 하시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총을 깊이 묵상하면서 늘 감사하고 감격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